네, 이번 시간에는 비오성인의 가르침 두번째 시간입니다. 성인의 가르침에 묵상과 해설을 첨가했습니다. 평화와 함께 기쁨은 자선의 자매입니다. 웃음으로 주님을 섬기십시오.
하느님,예수님, 성모님, 여러 성인들, 수호천사들이 옆에 항상 계시는데 무엇이 두렵고 무엇이 걱정입니까? 당신은 선택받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어떤 처지에서도 감사하며 끊임없이 기도하며 행복한 시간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공적인 믿음생활의 의무를 다한 후에는 여유 시간이 있을 때마다 무릎을 꿇고 묵주기도를 해야 합니다. 성체 앞에서, 십자가 앞에서 묵주기도를 하십시오.
묵주기도는 예수님의 공생애를 성모님과 함께 묵상하며 성모님과 함께 바치는 아름다운 기도입니다. 성모님께서도 빌연하실 때마다 묵주기도를 많이 바치라고 항상 당부하십니다. 지행은 자신의 문제보다는 전 세계와 우리나라의 평화, 성직자, 수도자, 성소자, 연옥 영혼들을 위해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어려운 이들을 위해서 자신과 가족들의 성화 등으로 가능한 란 넓게 잡으면 좋습니다.
6서
기도는 우리가 가진 최고의 무기입니다. 그것은 하느님의 마음을 여는 열쇠입니다. 예수님께 입술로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말해야 합니다. 사실 어떤 경우에든 마음으로만 말해야 합니다. 마음으로 말하는 법을 배우고 실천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빈말로 하는 기도를 싫어하십니다. 기도는 빈말로 많이 하는 것보다 예수님, 하느님과의 깊은 애정 어린 인격적인 관계이며 소통이어야 합니다. 하느님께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부터 시작, 식별과 분별을 통해서 침묵 중에 마음으로 하느님의 말씀을 듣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가요.
묵주기도도 반드시 해당 신비의 성경 말씀을 우리 자신을 하늘어머니의
그 끝없는 슬픔에 찬 마음과 같이 하며 우리 영혼이 얼마나 소중한지 항상 생각합시다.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사는 이 지구의 평화를 성모님께 맡기셨다고 합니다. 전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는 전쟁과 분쟁, 기아와 기후위기, 성모님께서는 얼마나 우리를 걱정하실런지요. 모든 인간은 모두 다 하느님의 모상으로 창조된 소중한 존재들입니다. 그런데도 우리 피조물 인간들의 탐욕에 의해서 지구상의 불평등과 비인간적인 행위가 넘쳐납니다. 어떤 곳에선 배 터져 죽고 어떤 곳에선 배고파 죽습니다. 자신의 처지에 맞게 적으면 적은 대로 이웃의 자선을 베풀어야 합니다. 우리는 기도 중에 성모님의 그 큰 슬픔을 위로해 드려야 하겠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거룩한 묵상과 관상, 기도 수행을 계속하십시오. 작은 발걸음으로 시작하는 것에 만족하십시오. 달릴 다리가 생기고 항구한 인내로 계속하다 보면 날 수 있는 날개가 생기는 날이 올 것입니다. 복음 말씀 묵상을 생활화하십시오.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는 제일 좋은 방법은 성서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하고 자신의 의식에 아로새기는 것입니다. 렉시오 디비나, 즉 성독서, 성스러운 독서와 이냐시오 관조 묵상을 공부해 보시고 실천해 보십시오. 어렵지 않습니다. 기도는 기도를 통해 배우고 더 깊어지고 맛을 들이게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 시작하시고 매일매일 반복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2000년이 넘는 사도로부터 이어져 내려오는 가톨릭의 온갖 영성의 보물들이 여기저기 담겨져 있습니다.
순종하는 것에 만족하십시오. 그것은 하느님을 자신의 몫으로 선택한 영혼에게는 결코 작은 일이 아닙니다. 지금은 벌집 속의 작은 벌이지만 곧 꿀을 만들 수 있는 큰 벌이 되는 것에 감사히 순명하십시오. 하느님께서는 각자의 영혼에 알맞는 은혜와 은총을 내려주십니다. 순명하고 겸손한 영혼은 영적으로 진보하기에 알맞은 덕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기도를 싫어하면 완덕으로 나아가는데 큰 걸림돌을 만드는 것입니다. 용기를 가지고 악마의 공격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것을 반드시 항상 기억하십시오. 악마가 당신의 양심 주변에서 소리를 지르고 포효한다면 그것은 당신이 건강하다는 신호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어둠의 세력 안에 악마의 유혹에는 처음에 단호하게 거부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차차 항거 저항할 힘을 잃어버리게 되며 유혹에 무디게 됩니다.
계속 반복되어지는 악습, 예를 들면 술과 담배, 게임, 쇼핑, 음란물 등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것도 악마 어둠의 세력의 포로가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몸과 마음과 정신을 혼미하게 하고 우울감, 체념, 불안감, 비관적인 생각이 들게 만들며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해치는 일입니다. 모든 인간의 행위는 그 행위가 끝난 후에 기분, 감정, 느낌이 좋지 않으면 모두가 어둠의 세력의 장난입니다. 악습을 끊어버리고 덕으로 나아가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평화와 번영과 축복이 항상 형제자매님들과 그 가정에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